約束はいらないわ。果たされないことなど大嫌いなの。ずっとつながれていたいわ。朝が来ない窓辺を求めてるの。
사실 지금 놀고 있을 때가 아니고 지금 이 주사를 빨리 맞아야 돼요. 아홉 시 십오 분에 맞으라고 써있는 거 보이시죠? 제 이게 소독, 그리고 주사, 그리고 설명서 읽으면서 해야지. 캡 하드스. 소독을 먼저 하고 어떻게 하는 거야? 겁나 안 까지게 해놨어. 짜증나. 이거를 캡을 벗겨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벗겨질 거라고. 근데 힘내서 벗겨보라고. 아! 안 부러지고 잘 벗겨냈습니다. 그리고 마스크 느끼마스. 좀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장갑을 껴보겠습니다. 제가 좀 그 뭐냐 갑자기 까먹었네. Medical 패치? 그 패치를 뭐라 그러더라? 어, 완전 까먹었다. 패치. medi, medical 패치가 있어요. <laughs> 피부를 쯔마무해서 하리오사스. 데 유끄리 지운유. 아, 그래 이제 하면 되겠네. 지금 여덟 시 오십오 분. 조금 오 분만 더 기다릴까요? 아니야, 이걸 꺼냈으니까 그냥 바로 해버릴까? 어? 뭐가 나오고 있어.
이게 공기가 좀 들어가 있거든요. 근데 이거를 공기째로 그냥 넣어버리라고 했어요. 이거 공기 빼려다가 약 버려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병원에서 가르쳐준 거는 이 공기를 다 넣으라 그랬는데 이런 공기 들어갔을 때 좀 멍이 생기는 것 같던데 그럼 뭐 어쩔 수 없죠. 와, 이거를 혼자 맞으라고? 예행 연습도 없이?
気まぐれを許して今さらなんて思わずにせかしてよ。もっと中まで入って私の衝動を突き動かしてよ。
생각보다 안 아팠어. 노래 불러서 그런가? <laughs> 어떻게 버리랬지? 오히려 지금까지 맞던 그 에프에스에이치 주사가 더 아팠어요. 어, 어떻게 버리는 방법 알려줬었는데 까먹어서 그냥. 이 바이오 해저드 통. 이 병도 너무 예뻐. <laughs> 여기 넣겠습니다. 여기 주사바늘 넣는 통이었어요. 끝!